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시장은 지루한 흐름을 보이다가 막판에 살짝 밀렸고 해외 시장은 나스닥이 마이너스 1.9%의 종가 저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변동성은 사실상 하나도 못 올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심지어 나스닥 변동성인 VXN 지수도 전혀 오르지 않았습니다. 나스닥 선물만 보면 고점에서 음봉 센 거 하나 나왔는데 이제 폭락 시작이다 라고 할 수 있을까요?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차익 실현일 뿐이지 폭락 시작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을 캐나다 금리 인상과 연관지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보면 그냥 2분기 마감을 앞두고 포지션 unwinding이 가속되면서 일어난 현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나스닥만이 아니라 일본 시장도 우리 시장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났다라고 보는데요. 자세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우리 증시는 만기주 수요일을 맞이해서 옵션 프리미엄을 또 와장창 눌러주기 시작했습니다. 전일이 휴일이어서 선물 롤오버를 부지런히 해야 되는 상황인데 시장이 강세장이라고 한다면 선물 6월, 9월 스프레드가 개선되면서 지수가 최소 횡보 아니면 상승으로 마감되지만 오늘 하루 종일 선물 스프레드는 1.55에서 1.5 그 정도밖에 안 움직였어요. 그리고 오전에 갭상승 출발한 시장은 일단 눌림이 나왔을 뿐더러 콜옵션 345를 제대로 환매시켜주지 않았죠. 그런 가운데 선물 basis는 의미 있는 개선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외국인이 하루 종일 6천억 가까운 선물을 매수했지만 9월물 선물은 오후 들어서 basis가 급격히 축소되는 등 시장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상대적 약세를 보였다는 뜻이에요. 하루 종일 선물 미결 8만 계약 정도가 롤오버 됐죠. 만기를 하루를 앞둔 상황에 아직도 선물 6월물 미결제 약정이 14만 5천 계약가량 남아있어요. 보통 만기 하루를 앞두고는 11만 5천에서 한 12만 계약 정도가 남는 것인데 그보다 지금 훨씬 많은 수량이 남아있죠. 자, 그런 가운데 옵션 6월물 전광판을 보면 콜옵션 342 그리고 340 이쪽으로 점점 아래쪽으로 조여오고 있습니다. 또 풋옵션 또한 340을 중심으로 대량이 미결이 증가해버렸어요. 그러면 이젠 위쪽 뚜껑도 살살 닫히고 있고 아래쪽 뚜껑도 닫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롤오버해야 될 물량이 너무 많아요. 이것은 이번 물에 결제를 시킨다는 것이거나 아니면 장중에 별다른 등락 없이 계속 하루 종일 롤오버를 한다는 뜻인데 재미없을 수가 있습니다. 시장이. 개인들은 오전장에 콜풋 양옵션 외가격을 대량으로 매수했죠. 근데 오후 들어서 지수가 살살 밀릴 때 풋옵션이 더블 났다고 풋옵션 매수분은 상당량 청산해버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 목요일 시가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방금 마감한 미국 증시가 나스닥 중심으로 세게 밀렸으니까 우리 시장도 갭다운이 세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야간 선물은 얼마 안 빠졌거든요. 그러면 어중간한 갭다운이 나올 가능성이 커요. 혹시라도 갭다운이 세게 나와서 340에 근접한다? 그러면 저는 오히려 오전장에 굉장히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봐요. 반대로 어중간한 갭다운, 그러니까 342에서 343 사이에 출발하게 된다. 그러면 또 하루 종일 양매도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한편 차월물 옵션 변동성은 오늘도 크게 하락을 했어요. 당월물 풋옵션 등가나 1외 가격이 장중에 저점 대비 더블이 났지만 차월물은 콜풋 모두 외가격 중심으로 하락이 나와버렸죠. 7월물은 잔존일이 지금 5주차 옵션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지수 급등으로 콜옵션 프리미엄이 저평가 현상은 어느 정도 해소가 됐거든요. 그래서 양매도 포지션을 유지하는 게 나쁘지는 않다고 보지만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너무 낮아요. 그리고 7월물은 프리미엄 정리가 끝나게 된다면 저는 지수가 의외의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수요일과 목요일에 걸쳐서 주식 포트폴리오에 대한 완전 해지를 결정했습니다. 오늘은 9월물 선물 매도를 총 10개를 잡았고요. 만기일에 12개 더 잡아서 총 22개의 선물 매도 포지션을 잡고 9월까지 끝까지 한번 끌고 가볼 계획이에요. 이것은 방향성 거래로서 숏을 잡는 게 아니라 그 보유 주식 헤지로 선물 매도를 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콜 매도나 선물 매도를 더 늘릴 수 있겠지만 그거는 좀 더 방향성이 열리는 그때 시기에서 할 것이고, 지금은 그냥 헤지 차원에서의 선물 매도를 잡을 생각입니다. 자, 그런데 시황 도입부에서 제가 글로벌 차익 실현이 있었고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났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요걸 좀 얘기해 볼게요. 일본 증시도 지금 선물옵션 만기주예요. 개장 초에 일본 증시가 갭상승 출발하고 나서 10분 동안 강력하게 스퀴즈를 줬죠. 그리고 나서 꾸준한 하락이 나오는데 종가 저가로 대음봉이 나왔어요. 이후에 미국 세션에서 추가 하락을 해서 고점 기준으로 보면 니케이가 하루 만에 900포인트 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우리 증시에서도 외국인이 현물을 1,000억 넘게 매도했는데 삼성전자는 의외로 800억밖에 매도하지 않았죠. 자, 그런데 그 하락한 종목들 좀 볼게요. 현대차, 기아차, 모비스가 굉장히 세게 매도가 나왔어요. 특히 기아차는 마이너스 5.92% 음봉이 나오면서 주요 이평선들을 강하게 깼죠. 이게 반기말 마감을 앞두고 스트레이트로 상승이 나왔던 것들에 대한 차익 실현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이런 질문 나오실 것 같아요. 아, 왜 배터리 주식 올랐냐? 응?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이게 대체 무슨 용가리 통뼈냐? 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요. 이들은 롱이 없습니다. 숏이 있었기 때문에 숏 커버가 나온 것이라고 봐요.
자, 주가가 고가권을 유지할 수 있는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는 매수한 주식이 잠기는 것입니다. 비싼 가격에 숏을 쳤다고 할 경우 내가 숏을 친 counterparty, 거래 상대방이 매수를 한 거죠. 자, 그런데 얘네들이 주가가 떨어져서 못 견디고 손절하고 다른 사람들이 내넘겨줘야, 응? 그래야 주가가 하락하면서 차익 실현을 거둘 수 있는 것인데, 배터리 아저씨에 대한 그리고 K배터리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가진 투자자가 주가의 하락을 버텨내고 그냥 매수해서 버티고 있다. 그러면 주가가 밀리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숏을 친 쪽에서 주가가 내려가면 숏 커버를 해야 되는데 주가가 생각보다 안 밀리는 거예요. 그러면 숏 포지션에 대한 보유 비용, 그러니까 대차 비용을 감당하지 못해서 일단 잘랐다가 다시 잡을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배터리 주식이 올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가에서 물린 사람들이 손절을 안 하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배터리 주식들이 일봉을 잘 보세요. 일봉 각도가 점점 누워가고 있어요. 이것은 분산 과정이 진행 중이라는 것이죠. 숏 포지션이 본대가 아직은 들어올 상황 아니지만 각도가 계속 이런 식으로 눕다가 더 이상 못 버티고 밀리는 시점이 진짜 강력한 숏을 잡을 타이밍입니다. 물론 그것은 아직 먼 이야기가 되겠고요. 다시 시황으로 돌아와서 옵션 만기를 하루 앞둔 시장치고는 시장이 너무 조용했어요. 특히 점심까지는 오늘이 무슨 휴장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거래가 적었고 또 차월물 양매도 포지션을 모두 청산하는데 시간이 걸릴 정도였죠. 실질 변동성을 고려한다면 근월물 프리미엄은 절대로 낮다고 할 수 없는데요. 만기 당일은 전체 옵션 발행 동향을 체크해봐야 되지만 잔존 미결과 평균 단가를 고려한다면 342에서 340 사이 이 구간에서 수렴해서 끝나지 않을까 해요. 자, 이제 유럽 세션은 넘어갑니다. 유럽 증시는 의외로 밀렸습니다. 개장 초에 스트레이트로 밀린 것은 보험주랑 헬스케어 주식이 언더퍼폼해서 그런 거지만 그 변동성 상승이 동반된 급락이 아니라 그냥 장중에 눌림 그리고 반등 이 정도의 눌림 흐름이었어요. 다음 주에 있을 FOMC 이벤트를 앞두고 시장이 숨고르기를 하는 정도, 이 정도로 가고 봅니다. 그런 가운데 유럽 채권 시장이 계속 밀리고 있어요. 오늘은 이탈리아 국채가 나름 세게 밀렸죠. 그러면서 독일 이탈리아 채권 스프레드가 다시 올라왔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이건가요? 이게 아니고 요거죠. 요게 10year 그 이탈리아, 그다음에 분트 독일 국채 스프레드인데 지금 한 2월에서 4월까지 5월까지 계속해서 이제 185p에서 횡보를 했어요. 시장이 안정을 찾고 있는데 살짝 이게 벌어진 게 그러니까 스프레드가 좁혀진 거죠. 요 구간은. 이거는 이탈리아가 좋아서 그런 건데 과도했던 시각이었나요? 다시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채권 스프레드는 전반적으로는 그 축소 중이라고 보지만 시장이 약간은 좀 걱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ove index도 채권 가격이 더 빠지면서 살짝 다시 올라왔어요.
One month 보면 120.5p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ECB 인사들이 어제도 오늘도 계속해서 그 기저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고 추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옐런은 인플레이션 둔화 경로를 보고 있다고 하면서 좀 결이 달라요. 근데 이제 채권 만기를 앞둔 유럽이 지난주에 급등시켰던 거 차례차례 다 지금 까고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미국도 개장과 함께 채권은 약세 출발을 시작했어요. 거기에 30분 정도 지나서 RBC가 예상외 25bp 금리 인상을 하면서 그 다음부터 채권이 굉장히 강력한 매도가 나와서 결국 5월 마지막 주에 있었던 강한 채권 매수 수급이 이건 과도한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었다. 이런 걸 좀 확인시켜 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통화시장에서의 흐름은 조금 달랐어요. 우선 그 RBC 금리 인상 이슈가 있었지만 캐나다 달러는 잠깐만 급등을 했을 뿐 장중에 상승한 거 모두 다 되돌려주고 생각보다 오르지 않았어요. 나머지 통화들도 의미 있는 방향성은 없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통화시장 또한 다음 주 옵션 만기를 앞두고 시장이 계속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상품시장에서는 두 가지 흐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선 골드가 다시 1957달러로 복귀한 것인데 5월 마지막 주에 채권시장이 나름 강세를 보이면서 2000달러까지 상승했던 것을 주말에 다시 1950달러까지 밀었죠. 그런데 이번 주에 월요일에 그 ISM 서비스업 지수가 나쁘게 나오면서 다시 골드를 1975달러 선까지 반등시켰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RBC 금리 결정을 앞두고 채권 시장이 살짝 반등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면서 이제 골드도 1985달러까지 반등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의외의 25bp 금리 인상이 나오면서 골드도 종가 저가로 처박히고 말았어요. 자, 근데 제가 평소에 골드 얘기 잘 안 하는데 오늘 골드 얘기를 꺼낸 이유가 있어요. 작년 11월부터 올해 1월까지 골드가 1618달러에서 스트레이트로 1950달러까지 상승했죠. 그리고 나서 올해 3월에 잠깐 조정을 보이면서 이제 다시 SVB 사태 그리고 뭐 다른 이슈들로 그 2050달러까지 갔었죠. 그 다음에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금리가 안정을 찾지 못하고 계속 오르게 된다. 그러면 저는 다시 골드가 1900달러 혹은 그 이하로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봐요. 두 번째는 기름이 원유 재고 감소에도 불구하고 얼마 오르지 못하고 작은 양봉을 만들면서 마감했죠. 이 월요일이 사우디 감산쇼를 이틀 연속 누른다는 것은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유럽 세션에서부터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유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이미 상승이 얼마 나온지라 그 원유 재고 발표 이후에는 추가 상승이 얼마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원자재는 그냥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고 있다 이런 것이지 뭐 급등 랠리 이런 거는 아직 아닌 것 같아요. 역시 변동성 하락 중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반기 말까지 과도한 아웃퍼폼이 있던 자산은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고 언더퍼폼이 있었던 자산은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식으로 안정을 찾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은 드디어 나스닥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것도 종가 저가로 하락을 했는데요. 일각에서는 캐나다 금리 인상 때문에 나스닥이 하락을 했다고 하는데 트레이더의 관점은 좀 많이 다릅니다. 우선 개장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봐야 되는데, 유럽 세션에서 유럽 증시가 장중에 눌림이 있었다가 반등을 했었죠. 미국 본장 개장 전에 반등을 꽤 많이 했습니다. 그때 에센피 선물이나 나스닥 선물은 얼마 변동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러셀은 어제 그 급등을 하고 나서도 개장 전에 이미 상승이 꽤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개장과 함께 초강력 선물 squeezing이 나왔죠. 러셀은 장중에 여러 차례 등락을 보였지만 계속 저점을 높여서 결국 종가상 2%가 넘는 깔끔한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왜 나스닥 얘기를 하다가, 응? 나스닥 하락 얘기를 하다가 러셀을 꺼내냐 할 수 있는데요. 다른 지수는 다 못 오르거나 내리는데 러셀만 갭상승을 강하게 하고 나서도 강력한 숏 커버가 나왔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번에 러셀이 급등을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이, 이거 보면서 얘기할까요? 그동안에 5월 말까지 러셀은 YTD가 0이에요. 0. 하나도 못 올랐습니다, 올해. 그런데 SVB 사태니 뭐 지역은행 사태니 여러 가지 이슈들로 과도하게 숏이 쌓여 있었던 게 그게 이제 반기말을 앞두고 커버가 시작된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오늘 금리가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금리가 이렇게 오르면 올해 초의 논리다. 그러면 은행주가 또 박살이 나야지요. 그런데 골드만삭스 오늘 3% 올랐죠. 나스닥이 급락하는 것과 관계없이 증권 주식인 찰스 슈왑도 2.49%나 상승했어요. 아시아 세션에서 니케이가 그 차익 실현 매도 강하게 나온 것처럼 미국 세션에서도 이 초반에 숏 커버를 마친 뒤에 나스닥도 굉장히 강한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기존 long short pair, 그러니까 나스닥 70주 롱 그리고 러셀 숏, 요 포지션이 계속해서 청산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변동성은 전혀 오르지 못했어요. S&P야 그렇다 치고 나스닥이 마이너스 2% 가까이 스트레이트 급락을 했으면 나스닥 변동성이 폭발해야 될 것 같은데 나스닥 변동성 지수 볼까요? 요게 나스닥 변동성인 그 VXN 지수인데 이게 오른 것도 아니죠. 예. 단지 차익 실현일 뿐이지 신규로 숏이 쌓이면서 급락이 나온 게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홈디포, 캐터필러, 엑손모빌 등 기름 냄새가 가득 나는 종목들이 아주 강력한 반등을 했어요. 이것 또한 AI long을 지르면서 숏을 쳤던 종목들이죠. 그래서 이것 또한 long short pair가 청산되면서 다우가 약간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은 아직은 꺾였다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다만 이 멤버십 게시판에서 얘기했듯이 시장에 돈이 많으면 나스닥이 옆으로 누우면서 러셀이 튀어올라야 돼요. 자, 그런데 차트 보실까요? 아까? 이 러셀이 강하게 이제 빨간색 선인데 이게 빠르게 올라오면서 나스닥은 꺾이고 있죠.
하나 더 디테일을 챙겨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이 하얀색 선 요게 뭐냐면 이게 나스닥 100 지수입니다. 나스닥 지수고 CCMP, 그리고 요 주황색 선이 나스닥 100 지수예요. 자, 그런데 잘 보면 어제 나스닥이 뭐 전부 떨어진 게 아니라 이른바 나스닥 70주를 포함해서 그동안 과도하게 아웃퍼폼한 것들 위주로 하락이 나죠. 그래서 하루만 하락을 보면 요 주황색 선인 나스닥 100이 더 많이 빠졌어요. 나스닥보다. 그러니까 이거는 차익 실현인 겁니다. 자, 또 하나는 코로나 시절만 해도 이 정도 차익 실현이 나온다. 그러면 장마감 1시간 전 혹은 30분 전에는 바닥을 형성하면서 저가 매수가 쭉 들어와서 아래 꼬리를 형성하곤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종가 저가로 처박혔거든요. 이거는 시장에 돈이 없거나 아니면 리테일 투자자들이 지쳐서 설거지를 당할 생각이 없다. 매수를 안 들어온다. 이게 걱정인 거예요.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이 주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이 전혀 오르지 못한 것은 시장에 신규 매도가 쌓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반기 말을 앞두고 차익 실현 차원에서의 long short pair가 청산돼서 그런 것이지, 뭐 RBC의 금리 인상? 이거는 아무리 논리가 그럴듯해 보여도 트레이더의 관점에서는 뜬금포 뉴스를 갖다 붙이는 그런 해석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시장은 옵션 만기를 맞이해서 나머지 선물 미결제 약정을 부지런히 롤오버 하든지 결제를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이 옵션 미결 현황을 보면 342에서 340 요 사이가 가장 확률이 높아요. 어떤 옵션을 꽝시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오전장에 갭다운이 크면 강한 반등 후에 오후에나 뭐 재하락이 나올 것 같은데 어제와 마찬가지로 낮은 변동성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래서 갭다운이 크면 별도의 매매를 하지 않고 점심까지 기다렸다가 9월물 선물을 추가로 12개를 매도해서 완전 헤지를 하고 거래를 종료할 생각이고요. 갭다운이 1포인트 이내에서 형성되면 바로 개장 후 선물 12개를 매도해서 완전 헤지하고 거래를 종료할 생각입니다. 이번 6월 만기까지만 코스피 옵션을 거래하려는 이유가 우선 올해 상반기에 코스피 시장에서 이 정도면 좀 과하게 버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옵션 매도를 주된 전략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낮은 변동성에서는 옵션 매도를 하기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외 시장에서 2분기 수익을 모두 반납한 상태죠. 그래서 해외 시장 트레이딩에 좀 더 집중할 생각이에요. 아시아 세션에서 장중 리뷰만 하지 않을 뿐이지 익일 브리핑은 계속해서 할 것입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골드 매도를 잡았다가 짧게 청산했고 또 다우지수 선물 4개 매수를 했어요. 미국 세션 리뷰할 때의 동일한 논리로서 시장이 지금 부러지는 상황 아니라고 봅니다. 그냥 단순히 long short pair의 청산이라고 보고 매수를 했는데 이게 지금 하루 이틀 보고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음 주 그 6월물 선물들이 전부 다 만기되거든요. 미국이요. 그래서 그때 근처까지는 홀딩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대부분이 자산군에서 변동성 하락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추세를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물려도 크게 다치지 않을 것들 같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짧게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쌓아나갈 계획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블룸버그에서 BIO라고 치면 그 인물 정보가 있어요. 여기서 제 이름을 치면 나옵니다. 그 뭐 블룸버그 계약서 이런 거 안 보여줘도 돼요. 그리고 숫자로도 있어요. 22 땡땡땡땡땡 8자리 숫자가 있는데 이걸로도 제가 검색이 되거든요. 제가 누군지는 얘기 안 하겠지만 블룸버그 단말기 쓰신 분들 뭐 저를 검색하시면 나와요.